Pressure vessel design chapter 4 시작하겠습니다. 본 챕터에서는 챕터 1, 2, 3에서 배우셨던 이론을 기준으로 COMPRESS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설계하는 과정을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기 이름은 accumulator라는 기기이고 MDMT, 설계 온도 조건, 그리고 RT 조건도 있고 wind seismic 조건도 있네요. 자, 그리고 노즐 조건, 재질, 그리고 elevation view, 그리고 노즐 orientation view가 있습니다. 이 도면을 보고 Compress에 입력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린더 클릭. 자, 실린더에다가 이 identifier가 나중에 계산서에 머리글이 됩니다. 자, shell이라고 입력을 했고 shell 재질은 51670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설계 압력 22.2kg에 설계 온도 55도라고 되어 있죠. 설계 온도 55도. 자, 외압은 없고, 자, 부식 여유는 2mm, 부식 여유 2mm. 자, MDMT 마이너스 10도, MDMT 마이너스 10도라고 되어 있죠. 자, fine grain 체크해 주겠습니다. ASME 섹션 2 파트 A SA516 스펙에 가서 보시면 왜 체크가 되어야 되는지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자, RT는 고객이 유체에 따라서 RT를 full로 찍으라 라고 요구가 돼 있어서 full type 1, full type 1, UW11을 가서 꼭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next 클릭. 실린더의 탱크의 아이디는 900이고 TL2 TL은 1115인데 weld line에서부터 weld line까지는 100mm를 뺀 1050을 입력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설계 두께는 9.2mm를 찾았고 그때 우리는 10T를 쓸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 10T에다가 우리는 작은 값을 넣었더니 자동으로 9.2mm가 만족되는 두께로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설계 두께는 9.2T, rated MDMT는 마이너스 29도, 설계 MDMT는 마이너스 10도, 그래서 만족이 된다는 걸 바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MAWP, MAP도 바로 찾았다는 걸 볼 수 있죠. 설계 압력은 22.2kg인데 MAWP는 24.65, MAP는 30.86. 설계 마진 때문에 두께에 대한 마진 0.8mm 때문에 요만큼의 압력을 더 견딜 수 있다는 거죠. 22.2, 24.6, 약 2kg 정도 이상의 압력을 견디는 거죠. 만약에 공장에 재고자재가 있어서 12T를 쓴다고 하면은 MAWP는 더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자, 우리는 그것들도 다 볼 수가 있다는 거죠. 확인하면은 실린더의 셀의 설계가 끝난 겁니다. 자, 헤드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는 2대1 헤드고 두 개가 있고 11T, 9.35T로 사용을 했네요. 문제가 있는지 볼게요. 자, 헤드, copy last, bottom head, Next. 자, 9.1T인데 우리는 최종 두께를 11T를 쓸 거고 straight flange length는 50mm, 11T의 forming 두께는 9.35T가 되는 거죠. 설계 두께는 9.1mm, 그리고 사용 두께는 11T, 11T를 forming을 했을 때 15%의 두께 감소가 되어서 9.35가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헤드의 straight flange 길이는 50mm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헤드부 라운드 경판 부분과 스트레이트 부분의 계산이 따로따로 나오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확인 누르니까 이렇게 나왔고 top 쪽에도 입력해 볼게요. 자, top head next 동일하죠. 확인. 자, 탱크가 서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누워 있어서 action set datum, 탱크가 누워 있지 않고 서 있다 확인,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Tangent line 1115라고 확인이 되었고 F8 vertical bottom seam에서부터 마이너스 50mm 지점으로 offset을 시키겠다. 뭐를? Datum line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좌표 X 좌표가 이 TL 라인으로 지금 옮기겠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자, 잘 보이시나요? 자, 좀 더 크게. 자, 이렇게 50mm 지점까지 이 datum line을 옮겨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노즐을 입력할 때 이 기준선에서부터 얼마큼 가겠다. 이렇게 지금 제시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노즐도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F2 노즐, 노즐 디자인 F2를 클릭할 수도 있고 오른쪽에 가니까 이렇게 노즐 형상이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노즐 입력창이 바로 나오는 거죠. 여기서 클릭을 하면은 노즐 입력창이 나오는 거고 F2를 누르시면은 바로 F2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노즐 입력창이 나와요. 노즐 N2 2인치 2인치. 지금 고객은 160을 쓴다고 했는데 저희는 스케줄 10을 한번 입력해 볼게요. Datum에서부터 TL 라인에서부터 500mm가 떨어졌다. 이렇게 datum에서부터 500mm가 떨어졌고 각도는 270도고 projection은 650mm고 이렇게 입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보시면 노즐을 입력할 때 노즐의 타입을 먼저 클릭해 줄 수가 있고 노즐의 재질을 입력해 줄 수가 있고 노즐의 사이즈를 입력해 줄 수가 있고 노즐의 좌표를 입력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노즐의 하나에 대한 정보를 flange, 노즐 neck, 패드, 용적 확장 네 가지를 다 입력을 한다. 노즐의 좌표도 위치, 각도, projection을 입력해서 3D로 그림을 그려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2인치 두께는 2.77mm인데 부식이 2mm가 됐기 때문에 0.77mm가 남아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0.77mm가 압력 22.2를 견뎌야 되는 건데 못 견딘다고 지금 프로그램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확인을 누르고 다시 previous를 가서 봤더니 스케줄을 자동으로 키워서 최소한 이만큼은 있어야 된다라고 프로그램을 제시를 해준 거고, 우리는 우리가 쓰는 스케줄로 이렇게 160으로 바꿔주는 거죠.
그러면 8.74를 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노즐은 개선을 full penetration을 칠 거고 이렇게 bevel in, bevel out, 이렇게 inside 용접, outside 용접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는 거죠. 자, 패드에 대한 정보도 입력해 주겠습니다. 패드 fine grain 입력해 줄 거고 패드의 두께는 10T, 패드 폭은 44.84 이렇게 입력을 해준 거죠. 이 빨간색 테두리가 뭐죠? 빨간색 테두리는 limit of reinforcement라고 하는 거죠. Limit of reinforcement. 나중에 이 그림이 계산서에 그대로 캡처가 될 거니까 이것만 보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용접 각장, 패드 폭까지 다 보일 수 있게끔 입력을 해줄 거예요. 자, 그리고 노즐 flange도 입력합니다. 노즐 flange. 자, 하나, 둘, 셋, 넷. 재질, 클래스, 타입, 사이즈 네 가지를 입력해주고 MAWP를 찾아봤더니 19.43이라고 찾았네요. 설계 압력이 22.2이기 때문에 MAWP A105 재질로 150파운드 flange는 MAWP가 19.43까지 쓸 수 있다는 건데 지금 설계 압력은 22.2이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Specified design pressure는 22.2kg보다 낮은 class rating을 선정해줬다. Continue 할 거냐? 만족이 안 된다는 얘기죠, 지금 현재. 자, 그래서 우리는 300파운드를 클릭을 해서 설계 압력보다 높은 MAWP를 선정할 수 있는 클래스를 선정해주고 확인하고 나오니까 이렇게 노즐이 붙는다는 거죠. 노즐을 봤더니 MAP 컨디션에서 inner fillet의 용접 각장을 최소한 9mm를 해야 된다라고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래서 다시 노즐에 가서 용접 각장을 inner fillet을 9mm로 바꿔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에러가 없어진 거죠. 자, ESC를 다시 누르고 자, 노즐에 가서 N1 노즐 2인치, 노즐에 대한 정보, 노즐 재질, 노즐 사이즈, 노즐의 좌표, 용접 각장, 용접 각장, 그리고 패드에 대한 정보, flange에 대한 정보 이렇게 입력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확인. 그래서 이 노즐 한 개에 대한 그림을 그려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N1 노즐 입력했고 N2번 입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N2, F2, Copy Existing nozzle이라는 아이콘이 있죠. 클릭. 현존하는 노즐을 카피해 오는 거죠. N2 노즐 2인치, 2인치 스케줄 160. 굳이 이번에도 스케줄 10부터 출발할 일은 없습니다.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자, datum에서부터 800mm 떨어졌고 각도는 0도, N2는 각도 0도. Next, 확인. 바로 입력할 수가 있죠. 이렇게. I번 노즐 입력해 보겠습니다. F2, I번 노즐도 노즐 하나를 카피해 와서 I번 노즐 사이즈가 바뀌었죠. 4인치. 그러면은 2인치에서 4인치로 카피해 왔으니까 2인치로 입력했던 부분들을 다 4인치로 바꿔줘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4인치로 바꿔주고 노즐 neck을 4인치로 바꿔주고 노즐의 좌표는 datum에서부터 500mm 떨어진 지점이고 각도는 90도, 90도, Next.
패드 사이즈는 47.85, 노즐 사이즈는 4인치, 그리고 확인했더니 이렇게 붙었는데 inspection이라고 써있네요. 자, 이 아이는 blind flange가 달려있는 노즐이네요. Inspection이 목적인 노즐이라는 거죠. 배관이 연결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blind flange가 달렸으니까 클릭을 해주는 거죠. 자, 확인. 자, 이렇게 했는데 I번 노즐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I번 노즐을 보니까 자, 4인치 inspection, 배관이 연결되지 않고 탱크 내부를 검사하는 목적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다시 I 노즐에 가서 우클릭하고, 자, access opening 클릭, next, flange는 블라인드가 있다, 배관이 연결되지 않는다, 이렇게 확인하고 나가니까 이렇게 블라인드가 달린 걸 봤습니다. 자, S번 노즐을 입력하겠습니다. S번 노즐은 이렇게 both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소형 사이즈이기 때문에 long welding neck으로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F2. 자, 노즐 일단 카피해오고 S번 노즐 2분의 1인치, 이 아이는 long welding neck이고 노즐 사이즈가 2분의 1인치 300파운드 A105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datum에서부터 이 노즐은 1115 더하기 386, 1115 더하기 386은 datum에서부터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1500이다. 지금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1501, 각도는 없고 projection, full penetration, 용적 확장 9mm 확인, 이렇게 붙는 거죠. 자, 여기 패드는 지금 그림은 보이진 않아요. 이렇게 3D로 해서 보면은 이렇게 패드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아이는 패드가 없는 거죠. 자, S번 노즐을 입력했고, 자, 이번엔 D번 노즐을 입력해 볼게요. S번 노즐과 사이즈가 똑같죠. 자, D번 노즐을 카피해서 S번 노즐을 카피해서 D번 노즐을 입력합니다. datum에서부터 이번에는 마이너스 386이죠. Datum에서 아래에 붙어 있다. 만약에 datum에서부터 다시 한번 D번 노즐을 입력을 하는데 datum에서 그냥 386이라고만 입력을 한다면은 이 기준선에서부터 그냥 386인 이 지점에 가버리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여기 datum에서부터 여기까지 386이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 D번 노즐은 datum에서부터 마이너스 386, datum에서부터 마이너스 386이다. S번 노즐은 datum에서부터 1501이다. 이렇게 입력을 하는 거죠. 자, 확인, 확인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TE, TI, PI번 노즐이 있네요. 자, F2. 자, PI번 노즐은 2분의 1인치니까 똑같은 노즐을 카피해와서 PI 2분의 1인치 datum에서부터 500mm 지점에, 자, 이 노즐은 보니까 센터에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offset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얘는 offset이라는 명령을 사용합니다. 150mm, 각도는 180도, projection 650 이렇게 입력을 했더니 이렇게 붙은 거예요. 자, 그림이 똑같이 보이나요? 얘하고 얘하고. 자, TI번, TE번도 입력을 해볼게요. 자, F2. 자, PI번 카피해서 TI 노즐 1인치 flange를 바꿔주고 1인치로. 자, 확인. Datum에서부터 500mm 떨어진 지점에 300mm 떨어진 지점에 이번에는 마이너스 150이라고 입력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자, TI번 하나 더, TI번을 카피를 해서 T2번 노즐을 입력합니다. 500mm 지점에 동일하게 요렇게. 똑같나요? 자, TI, T, TI, T, PI 같은 방향이죠? 자, 이렇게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자, wind seismic도 한번 해볼게요. 자, wind. 자, ASME 코드부터 한번 봐볼까요? ASME 코드 2021년 edition에 탱크는 steam air water가 아니기 때문에 이걸로 클릭을 해줄 거고, UG20F, UCS66을 적용을 안 할 거냐 할 거냐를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Save default 확인. 자, wind 입력합니다. 코드 wind, wind, UBC 1997, UBC 1997 이런 것들도 입력할 수가 있는 건데, 자, 최소한값만 입력해 볼게요. 50m per sec, importance factor는 1.15, 그리고 B다 확인. 그럼 wind가 들어갔죠? 자, seismic 입력합니다. Seismic은 뭐라고 되어 있죠? ASCE 7-10, 7-10에 빌딩, 그리고 그라운드가 있네요. 우리는 그라운드로 해보겠습니다. 7-10에 B, 클래스는 A, importance factor 1.25, 그리고 A 됐습니다. 확인. 자, 이렇게 또 wind가 들어가죠. 자, 현재는 가스라고 되어 있어서 설계 압력을 그대로 22.2가 들어가는 건데, 이번에는 그냥 이 가스를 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로. 그래서 수도압도 이렇게 입력을 해볼게요. 수도압. 자, 꼭대기까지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이 노즐들도 헤드, 셀, 각 노즐들 전부 다 설계 압력 플러스 수도압만큼의 높이로 계산이 된다는 거죠. 자, insulation도 있네요. 자, insulation 있으면 바람의 영향을 더 많이 받겠네요. 자, attach에 가서 insulation 클릭. 자, 전부 다 insulation 두께가 50mm, insulation density. 수압 시험할 때는 insulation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확인. 이렇게 insulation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leg를 한번 설계를 한번 해볼게요. 자, leg 입력합니다. 자, leg가 있죠? SA36, MAWP 45도, leg의 높이는 800, weld line에서부터는 850, 850, 1050, 앙카볼트 재질, BCD 850, 볼트 스트레스, 볼트 사이즈, 앙카볼트 M20짜리가 3mm의 clearance. 자, 앵글이 붙어있죠. 앵글이 90에 90에 10T짜리. 물론 이 사이즈도 standard에 다 있는 사이즈들입니다. 자, 패드 10T, 용적 확장, 용적 확장, 패드 사이즈 150, 150, 16T, 200에 350, 확인. 자, 이렇게 붙었죠. F3을 누르면 프로그램이 running을 해서 아웃풋을 보여주는 거죠. 자, 이렇게 아웃풋이 나왔고, 가장 먼저 보는 것이 deficiency summary를 보고, 자, warning summary도 보니까 bottom head, top head에는 UCS 79에 따라서 favor elongation이 5%를 초과했고 UCS 56에 따라서 heat treatment를 해야 된다, 이렇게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얘는 SR이라는 heat treatment가 필요하다, 이렇게 읽어내릴 수가 있는 거고, 이 밑에 부분은 좀 무시할 수 있는 내용들인데 이 메시지도 한번 없애볼게요. 수도압이 너무 높은 데까지 올라가 있어서 liquid level을 조금만 줄여 볼게요. 이렇게 헤드 밑에까지 걸리게끔 그렇게 하고 다시 F3 프로그램을 running을 했더니 warning 메시지가 이렇게 없어졌네요. 자, 여기 가서 노즐 스케줄을 보시면은 우리가 입력해준 노즐 마크, 사이즈, 그리고 각 파트의 재질, 플랜지 사이즈가 전부 다 나와 있죠. 노즐 스케줄, pressure summary, 설계 압력은 22.2, 설계 온도는 55도, 각 파트의 MAWP 전부 다 찾았고, 각 파트의 MAP도 찾았고, 각 파트에 대한 임팩트 평가를 해서 임팩트 평가에 대한 근거를 전부 다 만들어 놓으신 거죠.
자, 그리고 두께 summary, 재질, ID, 길이, nominal thickness, design thickness, 그리고 joint efficiency. 자, 그리고 weight, weight도 전부 다 나왔죠. Volume, capacity, surface area까지도 다 나왔네요. 자, 그리고 수압 시험, shop에서의 수압 시험, 필드에서의 수압 시험을 각각 따로따로 계산하게끔 옵션을 줬었죠. 자, 이렇게 해서 각 파트에 셀 계산서를 가서 이렇게 SA5670 ASME 섹션 2 파트 D 페이지 20 단위는 metric line number 45번에 있는 데이터를 call을 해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설계 압력 그리고 수도압을 고려해서 22.2 플러스 0.13이 더해져서 22.33이라는 P값이 들어갔고 R값은 452인데 ID가 900 나누기 2 450, 부식연료 2mm, 그래서 452mm가 된 거죠. 자, MAP도 어떻게 구했는지 MAWP도 어떻게 구했는지에 대한 공식들의 근거가 정확히 다 나와 있어요. 보시면 SET 여기 T값, SET 여기 T값, 여기 T값은 8이고 여기 T값은 10이네요. 이 차이가 있다는 거죠. MAWP는 corroded 상태로 계산한 거고 MAP는 새거인 상태, 부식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10이 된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는 10, 여기서는 55, 설계 온도에서의 S값, 여기는 상온에서 테스트 온도에서의 S값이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프로그램 입력하는 거는 그냥 하나씩 하나씩 입력하면 되는 거지만 이렇게 계산 결과값을 보고 한 줄 한 줄 읽어갈 수 있는 것이 진짜 설계라고 생각됩니다.
좀 더 멋지고 세계 어디에서도 당당한 엔지니어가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